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요한복음 육 장 십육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육 장 십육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저물매 제자들이 바다에 내려가서 배를 타고 바다를 건너 가버나움으로 가는데 이미 어두웠고 예수는 아직 그들에게 오시지 아니하셨더니 큰 바람이 불어 파도가 일어나더라. 제자들이 노를 저어 십여 리쯤 가다가 예수께서 바다 위로 걸어 배에 가까이 오심을 보고 두려워하거늘 이르시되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하신대 이에 기뻐서 배로 영접하니 배는 곧 그들이 가려던 땅에 이르렀더라. 아멘. 어, 루이빌에 있는 South East Christian 교회의 어, 목사님이면서 그 베스트셀러 팬인가 제자인가 라는 책의 어, 저자인 카일 아이들먼이라는 목사님이 있어요. 그분이 또 다른 또 화제작을 쓰는, 썼는데요. 그 책 제목이 나의 끝 예수의 시작이라는 책입니다. 근데 그 책에 보면 어, 눈사태를 만났을 때 생존하기 위해서 반드시 해야 할 행동 수칙을 가르쳐 줍니다. 혹시 여러분 가운데 눈사태 경험해 보신 분 있나요? 아무도 없으세요? 저는 눈사태는 경험 못했지만 눈에 한번 파묻혀 본 적은 있습니다. 강원도에서 군생활하면서 이렇게 눈에 한번 이렇게 파묻혀 봤는데요. 눈이요, 굉장히 무겁습니다. 얼마나 무겁냐면요, 이 눈 때문에 비닐하우스가 무너지고 또 가축들을 키우는 축사가 무너집니다. 어떤 때는 집이 무너지기도 해요. 굉장히 무거운데요. 그렇게 이 눈사태를 만났어요. 그러면 그 눈의 무게 때문에 사람이 떼굴떼굴 구를 거 아닙니까? 그리고 눈에 팍 깔립니다. 자, 이때 생존하기 위해서 반드시 해야 할 행동이 있어요. 전문 구조 요원들이 가르쳐주는 방법. 그것은 침을 뱉는 거예요. 침을 택 하고 뱉는 겁니다. 어떤 분은 저를 침을 뱉는다니까 오잉 하고 쳐다보시는데요. 왜 그럴까요? 이제 눈에 깔렸어요. 떼굴떼굴 굴렀어요. 그리고 눈에 파묻혔어요. 그러면 구조 요원들은 제일 먼저 침을 뱉으라고 그럽니다. 침을 뱉는데 이렇게도 뱉고 저렇게도 뱉고 이렇게도 뱉는 거예요. 뱉으면서 이게 눈에 깔리면 이게 캄캄하거든요. 앞이 안 보여요.
뱉어서 어느 방향으로 침을 뱉었을 때 그 침이 자기 얼굴로 떨어지는지 그 방향을 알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제가 이렇게, 이렇게 깔려 있어요. 그런데 어느 쪽이 위쪽인지 몰라요. 떼굴떼굴 굴러서요. 근데 이쪽 방향으로 침을 뱉었는데 그 침이 제 얼굴로 떨어져요. 그러면 어디가 위쪽입니까? 당연히 이쪽이 위쪽이죠. 그래서 그쪽으로 파고 나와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 생존 확률이 월등히 높아진다는 겁니다. 이 눈사태를 만나면 사람들이 이 구르기 때문에 어디가 위쪽인지 몰라요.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눈사태를 만나면 패닉에 빠집니다. 그래서 자기가 누워있는 그 방향으로 파기 시작해요. 어떤 기사를 보니까 사람이 눈사태를 만나서 생존하겠다고 열심히 팠어요. 그런데 땅속으로 십 미터를 더 파고 들어간 겁니다. 그래서 사망한 사례가 있습니다. 여러분, 방향을 상실했을 때는 열심보다 중요한 것은 빨리 방향을 되찾는 겁니다. 바른 방향을 찾는 거예요. 제가 우리 교인들과 함께 멕시코 선교를 가겠다고 다 준비를 하고 차를 북쪽으로 몰아요. 그러면 절대로 멕시코 갈 수 없습니다. 샌프란시스코는 만날 수 있지만 멕시코를 만날 수 없어요. 지구 한 바퀴 돌지 않는 이상 갈 수 없습니다. 그런데 빨리 가겠다고 엑셀을 계속 밟아요. 그럼 목적지와 점점 빨리 멀어질 뿐입니다. 속도보다 중요한 것은 방향이에요. 속도를 말해주는 시계보다 방향을 가르쳐주는 나침반이 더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이 코로나 시대를 보내고 있어요. 이 시대가 원래 속도를 중요하는 시대였습니다. 그래서 끝간데 없이 속도를 냈거든요. 그런데 코로나 시대는 모든 것이 다 속도에 제한을 받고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멈추어 서서 내가 지금 바른 방향으로 가고 있나? 내 삶이 지금 바른 방향으로 가고 있나? 우리 가정이 지금 바른 방향으로 가고 있나? 우리 교회가 바른 방향으로 가고 있나를 돌이켜 볼 때입니다. 그래서 나침반이 중요하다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오늘 본문은 우리 교회가 우리 인생에 있어서 가져야 할 나침반이 무엇인지를 분명하게 가르쳐주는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요, 그 유명한 오병이어 사건이 그 배경입니다. 어린 아이가 가지고 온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장정만 오천 명, 남녀노소 도합 추산 이만 명에 가까운 사람들을 우리 주님께서 기적적으로 먹이십니다.
이 사건은 마태, 마가, 누가, 요한 이 사복음서에서 공히 다루고 있어요. 그래서 이 사복음서를, 이 사건을 중심으로 살펴보면요, 각각 이 포인트가 달라요. 그래서 더 많이 배울 수 있는데요. 사람들이 기적을 행하신 주님을 바라보면서 아, 저분을 우리의 왕으로 삼아야 되겠다 하면서 주님을 억지로 왕으로 삼으려고 합니다. 분위기가 그러하니까 제자들이 어떤 마음이 있었냐면요, 우쭐한 마음이 들었어요. 아, 우리 이제는 뭔가 한자리 하겠는데? 어깨가 으쓱해졌습니다. 우리 주님이 그 마음을 모르실 리가 없잖아요. 그래서 제자들을 재촉해서 빨리 배에 태워서 바다 건너편 가버나움으로 보내십니다. 마태 마가복음에는 그 장면이 보다 상술, 어, 상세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제자들은 주님이 타시지 않은 그 배를 타고 바다 건너편 가버나움으로 떠났습니다. 그런데 그 배가 두 가지 이유로 방향을 상실합니다. 첫 번째는 그때가 캄캄한 밤이었어요. 마태 마가복음은 그때가 새벽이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조명도 제대로 없는 시대잖아요. 그 밤에 배를 몰고 바다로 들어갔으니 어디가 어딘지 어떻게 분별하겠습니까? 앞서 말씀드린 대로 우리가 살고 있는 이 팬데믹 시대, 이 시대는요, 정말 방향을 알 수 없는 시대입니다. 왜냐하면 인류 역사상 그 누구도 경험해보죠. 경험해본 적이 없는 시대잖아요. 먼저 가본 사람이 없기 때문에 길잡이가 없어요. 또 우리가 어떻게 가면 되는지, 또 믿음 생활을 어떻게 하면 되는지, 교회가 어느 방향으로 가면 되는지 표지판이 없어요. 이런 시대일수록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벌어집니다. 그래서 나침반이 필요한 겁니다. 제자들은 캄캄해서 방향을 알 수 없었습니다. 두 번째, 제자들이 방향을 상실한 더 중요한 이유가 있어요. 오늘 본문에 보니까 큰 바람과 파도가 불었습니다. 오늘 본문 십팔 절, 큰 바람이 불어 파도가 일어나더라. 갈릴리 바다, 정확히는 갈릴리 호수지요. 이곳은 예나 지금이나 돌풍이 붑니다. 그러면요, 큰 파도가 일어납니다. 제자들이 탄 배는 그 파도에 떠밀려서 방향을 상실했습니다. 한치 앞을 알 수 없는 캄캄한 상황에서 설상가상으로 큰 파도가 일었다는 말입니다. 오늘 본문 십구 절에 보니까 제자들이 큰 바람과 파도 속에서 노를 저어서 십여 리쯤 갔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이 배에 타고 있는 제자들은 여러분 다 아시다시피 대부분 어부 출신입니다. 베드로를 위시해서 이들은요, 이 갈릴리 바다에서 잔뼈가 굵은 사람들입니다. 직업이 어부였다는 거예요. 취미로 낚시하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그 바다의 상황을 누구보다 잘 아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살겠다고 안간 힘을 다해서 노를 저었어요. 노를 저어서 십여 리쯤 갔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복음서 공이 그들이 어느 방향으로 갔다는 것은 말씀해 주지 않습니다. 제대로 된 방향으로 간 게 아니라는 거예요. 목적지를 향해, 향해 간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방향을 제대로 잡지 않고 애쓰는 것은 오히려 원래 가야 할 목적지와 멀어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속도보다 제대로 된 방향이 중요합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께서 홀로 산에서 기도하시다가 이제 그 바다로 오십니다. 십구 절에 보니까 제자들이 노를 저어 심 가다가 예수께서 바다 위로 걸어 배에 가까이 오심을 보고 두려워하거늘. 주님께서 제자들이 있는 곳으로 가까이 오셨습니다. 풍랑이 일어서 방향을 상실하고 두려워 떨고 있는 제자들에게 가까이 오셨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오셨어요? 바다 위를 걸어오셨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바다가 어떤 바다예요? 제자들에게 두려움을 주는 바다입니다. 제자들을, 제자들로 하여금 방향을 상실하게 만든 바다예요. 큰 파도가 일고 바람이 일고 있는 바다입니다. 우리 주님은요, 제자들에게 문제가 되고 두려움이 되는 그 파도를 밟고 오시는 분이에요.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삶에 일어나는 인생의 파도와 바람을 주님은 밟고 오실 수 있는 능력의 주님이십니다. 그리고 그 파도를 향해서 잠잠하라 외칠 수 있는 능력의 주님이세요. 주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제자들은 두려워서 한 곳에 모여서 문을 꼭꼭 닫고 숨어 있었습니다. 자기들도 잡혀가면 어떤 이 혹독한 고난을 당할지 알 수 없었거든요. 그때 주님께서 그곳으로 찾아오십니다. 그리고 말씀하세요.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여러분, 제자들이요, 풍랑이 일고 배가 기울고 하는 그 한치 앞을 알 수 없는 상황에서 누군가 걸어오니까 두려웠어요. 유령인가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가까이, 가까이 오신 주님께서 말씀하세요. 오늘 본문에 내니 두려워 말라.
우리 주님께서 오늘 이 새벽에 우리의 삶에 가까이 다가오세요. 우리의 교회에 오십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영혼을 향해서 쩌렁쩌렁 말씀하세요. 내니 두려워 말라. 이 새벽에 주님의 그 음성을 듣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주께서 가까이 오셨어요. 제자들은 너무나 마음이 평안했을 겁니다. 얼마나 기뻤을까요? 아마 제자들은 휴, 이제 살았다 이렇게 하지 않았겠어요? 그 순간 제자들이 한 행동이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여러분들이, 제가, 우리 교회가 해야 할 중요한 행동입니다. 오늘 본문 이십일 절, 이에 기뻐서 배로 영접하니. 제자들이 한 행동은요, 기뻐서 주님을 그 배에 모셔드렸다는 겁니다. 영접했다는 겁니다. 웰컴했다는 이야기예요. 주님 오시옵소서. 주님 나의 삶에 오시옵소서. 나의 인생의 배에 오시옵소서. 나의 가정의 배에 오시옵소서. 한우리 교회라고 하는 이 배에 오시옵소서. 주님을 영접한 거예요. 웰컴한 것입니다. 모셔드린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요청되는 행동입니다. 캄캄한 밤바다의 풍랑 속에서 향방을 알지 못하고 헤매고 있는 제자들이 나침반을, 제대로 된 나침반을 그들의 인생의 배에 모셔드렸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시대를 살아가기 위해서는 우리 교회가 이천이십이 년 여전히 팬데믹 가운데 있는 이 사회 속에서 제대로 된 방향으로 가기 위해서는 나침반을 우리의 교회에, 여러분의 인생에 모셔드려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제자들이 정말 사력을 다해서 노를 저었던 것처럼 여러분 인생의 배에서 자신의 가정을, 또 일터를, 또 우리 교회를 위해서 사력을 다해서 노를 젓는 거 이제 잠깐 멈추고 먼저 해야 할 것은 이 배에 주님이 계신가? 나의 가정에 주님이 계신가? 나의 자녀들의 인생의 그 중심에 주님이 선장으로 나침반으로 계신가? 우리 한우리 교회에 주님이 선장으로 나침반으로 계신가? 이거부터 먼저 체크할 일입니다. 이거부터 먼저 생각해야 돼요.
속도를 내면서 달려가는 거 잠깐 멈추고 주님을 먼저 웰컴할 일입니다. 주님을 먼저 모셔드릴 일이에요. 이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한 해를 시작하는 이 신년벽두에 우리의 생각과 마음에, 우리의 중심에 주님을 기뻐서 영접하는 이 제자들의 행동을 본받아야 할 일입니다. 자, 제자들이 기뻐서 주님을 배로 영접했습니다. 그랬더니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오늘 본문에 보니까 이십일 절, 여러분 주보에 말씀이 있는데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십일 절 시작. 이에 기뻐서 배로 영접하니 배는 곧 그들이 가려던 땅에 이르렀더라. 풍랑 속에서 한치 앞을 알 수 없는 상황에서 열심히 노를 젓는다고 원래 가려고 했던 곳으로 가던 것이 아닙니다. 먼저 멈추어 서서 예수님을 웰컴한 이후에 그들이 원래 가려고 했던 가버나움으로 평안하게 안전하게 갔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새벽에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 이렇게 기도하십시다. 여러분, 여러분의 중심에 이 시간 예수님 오시옵소서. 주님, 나의 인생의 배의 선장으로 나침반으로 오시옵소서. 주님, 저희의 가정에 오시옵소서. 저희 자녀들의 인생의 선장으로 나침반으로 오시옵소서. 주님, 우리 교회에 오시옵소서. 우리 교회가 이천이십이 년 한 해를 달려가기 위해서, 다시 일어나기 위해서, 우리 성도들이 다시 일어나기 위해서 주님 오시옵소서. 우리 이러한 기도 제목으로 다 같이 합심해서 주님 앞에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에 말씀을 기억하면서 기도합니다. 주님, 제자들이 풍랑을 만났습니다. 캄캄한 배, 바다 속에서 풍랑을 만나 하나님, 그 배가 방향 없이 하나님 좌충우돌 하나님 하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러한 그들이 열심을 다해 노를 저었지만 하나님, 그것이 정말 그들이 가려고 했던 곳으로 안전하게 가는 열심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멈추어 서서 과연 나의 삶의 중심에 주님이 계신가? 과연 나의 인생의 배에 주님이 계신가? 나의 가정의 배에 주님이 계신가? 하나님, 나의 일터에 주님이 계신가? 우리 교회에 주님이 중심으로 나침반으로 계신가? 생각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을 환영하고 주님을 정말 웰컴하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 우리 성도들 이 새벽에 기도하는 성도들의 삶에 찾아오셔서 주님께서 내니 두려워 말라 말씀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내니 염려 말라, 내가 너에게 평안을 주노라 주님 말씀하여 주옵소서. 인생의 염려와 두려움과 걱정을 일으키는 바람과 파도를 잠잠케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우리의 삶에 주님을 모셔드리는 은혜의 시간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이번 한 주간 신년 특별 새벽 기도회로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주여 역사하여 주셔서 하나님 아버지, 교회가 다시 일어나고 우리 성도들이 다시 일어나는 은혜의 역사가 일어나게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이 새벽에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하나님, 캄캄한 밤바다 같은, 풍랑이는 바다 같은 이 인생길에서 우리의 인생의 배에, 우리 교회에 주님 임하여 주셔서 그 가려던 땅에 평안히 잘 당도하는 올 한 해 되게 도와주옵소서. 은혜의 항구에, 축복의 항구에 선장 되신 주님 모시고 평안히 달려가는 이번 한 주간 올 한 해 우리 성도들과 우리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오시옵소서. 주님을 환영합니다. 감사하옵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오며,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예수 그리스도를 교회와 인생의 중심에 모시고 믿음으로 살아가기로 작정하는 주님의 백성들과 우리 교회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